안녕하세요, 투플러스오토파츠입니다. 이번 작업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된 올뉴투싼 페이스리프트 버전의 데이라이트 세레머니 및 무빙턴 시그널, 그리고 LED 사이드 스텝, 오토그랜드 거죠. LED 사이드 스텝이랑 실내의 도어 캐치 플레이트 및 컵홀더 플레이트 작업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그 올뉴투싼 데이라이트는 일단은 이렇게 그 전에 우리가 많이 봐왔던 산타페 DM 수출형 데이라이트라고 그랬죠. 그 15발짜리 그거랑 이제 유사하게 생겼어요. 근데 요거는 순정입니다. 그래서 안에 LED를 제거를 하고 새롭게 two-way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일단은 데이라이트부터 보실게요. 시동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시동을 거시게 되면 세레머니 후 점등이 됩니다. 데이라이트가 아주 밝기도 좋고 색상도 좋고, 예, 이 상태에서 깜빡이를 넣게 되면 이렇게 무빙턴 시그널이 점등이 돼요. 깜빡이 넣으세요. 자, 광량도 좋고요. 그 다음에 그 움직임이 굉장히 부드럽죠. 이게 포트 수를 저는 항상 많이 사용을 해요. 용량이 적든 많든 간에. 그래서 움직임이 지금 끊김이 한 개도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진짜 말 그대로 sequential, 말 그대로 moving turn signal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깜빡이를 끄시게 되면 이제 다시 그 데이라이트가 세레머니 후 복귀를 하게 됩니다. 깜빡이 꺼주세요. 네, 이렇게 보셨다시피 깜빡이를 끄니까 다시 세레머니를 하면서 데이라이트가 점등이 되죠. 아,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체 샷을 보실게요. 이쪽 깜빡이 주세요. 네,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깜빡이가 제 무빙턴 시그널 점등이 됩니다. 반대쪽이요. 네, 반대쪽을 넣게 되면 이쪽도 무빙이 점등되고 이쪽은 이제 그 세레머니 후 다시 복귀를 하죠. 깜빡이 꺼주세요. 그리고 이제 비상등, 비상등. 네, 비상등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부드럽게 점등이 됩니다. 꺼주세요.
모션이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여러가지 그 데이라이트 세레머니 종류가 좀 많지만 저는 요 타입을 가장 선호를 합니다. 자, 미등 켜주세요. 안개는 끄시고요. 자, 미등 점등 시 이렇게 헤드라이트의 아이라인과 안개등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약간 대비가 되죠. 그죠? 그래서 굉장히 이쁩니다. 멀리서 봐도. 아우, 기가 막히네요. 예. 이렇게 미등을 켜고 다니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미등을 안 켜셔도 데이라이트만 점등이 돼도 충분히 이쁘고요. 미등 꺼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시다가 이렇게 언제든지 순정으로 복귀가 가능해요. 이 본넷 잠깐 열어주세요. 자, 제가 그 트렁크 안에 마련해드린 스위치를 통해서 지금은 운전석 측만 순정으로 돌려드렸어요. 그래서 비상등을 넣게 되면 이제 조수석 측은 무빙이 주르륵 움직이고 운전석 측은 그 동작을 안 할 겁니다. 순정과 동일하게. 비상등 넣으세요. 자, 보셨다시피 그 스위치를 누른 운전석 측은 그대로, 네, 순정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그 무빙 모드인 조수석은 이렇게 주르륵 주르륵 무빙 턴 시그널 점등이 돼요. 자, 비상등 꺼주세요. 이렇게 보셨다시피 언제든지 그 무빙 모드와 순정 모드를 간단하게 변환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다시 스위치를 사용해서 이렇게 무빙 모드로 양쪽 다 변환시켜 드렸어요. 마지막으로 요거는 이제 그 비상등이랑 그 데이라이트 세레머니 된 한 번만 더 보고 그 다른 작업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비상등 넣으세요. 기가 막힙니다. 예, 비상등 꺼주세요. 이렇게 해서 데이라이트 세레머니하고 무빙 턴 시그널 작업은 소개를 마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LED 사이드 스텝 한번 보실게요. 시동 꺼주세요. 자, 이렇게 실내등하고 연동을 했기 때문에 그 시동을 끄시거나 그 다음에 그 문을 열거나 문이 이제 리모컨으로 또 문을 잠금 이제 해제 이때 할 때 이제 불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리모컨 잠깐 주세요.
자, 이렇게 승하차를 도와주기 위해서 이렇게 사이드 스텝에 불이 들어와 있죠. 이제 문을 잠가 보겠습니다. 잠그시면 이렇게 천천히 페이드 아웃 되듯이 이렇게 스무스하게 불이 나가요. 다시 한번 켜볼게요. 문을 열면 이렇게 천천히 fade in 하죠. 그래서 야간에 승하차 할 때 굉장히 도움을 줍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금은 이제 불을 켜놔서 이제 뭐 조금 덜 밝아 보일 수 있겠지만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밝아요. 그렇기 때문에 야간에 승하차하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제가 뭐 항상 사이드 스텝 얘기를 할 때는 오토그랜드를 배제를 하는데 그래도 LED 사이드 스텝은 오토그랜드가 최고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실내 도어 캐치 플레이트 앞열 뒷열 전부 다 파란색으로 올뉴투싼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 컵홀더 플레이트 전부 다 마찬가지로 똑같이 올뉴투싼 각인된 컵홀더 플레이트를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전부 다 동일하게 파란색, 현대니까 파란색으로 깔맞춤 해드렸어요. 굉장히 잘 어울리죠. 자, 이렇게 해서 올뉴투싼 컵홀더 플레이트, 그 다음에 도어 캐치 플레이트, 그리고 LED 사이드 스텝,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이라이트 세레머니 및 무빙턴 시그널 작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올뉴투싼 페이스리프트 차량은 제가 이번에 이제 차량이 출시가 되고 나서 처음으로 작업을 해봤습니다. 근데 뭐 기존에 뭐 현대기아 차량 크게 뭐 다른 점은 없지만 그래도 기존의 올뉴투싼 TL 차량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면 굉장히 이렇게 이것저것 이렇게 세심하게 좀 뭔가 좀 달라진 느낌이에요. 발전된 느낌이고, 그리고 뭐 이렇게 하다못해 데이라이트 곡선하고 아이라인 이렇게 뭐 이어진 라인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 상당히 디테일에 신경 쓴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이번에 첫 작업인데 굉장히 차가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올뉴투싼 페이스리프트 차량 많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제가 뭐 바빠서 바로바로 답변을 못 해드릴 수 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문경 투플러스 오토파츠입니다. 감사합니다.